오늘은 불빛 엘이디 깃털 드림캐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압 방법 첫 번째로 큰 링에 두꺼운 끈을 감아줍니다. 두 번째로 작은 링에도 두꺼운 끈을 감아줍니다. 두꺼운 끈을 매듭 지어줍니다. 세 번째로 시작 지점에 실을 감고 매듭 지어줍니다. 실 연결 예시 방법입니다. 링에 실을 감아 고정시켜줍니다. 네 번째로 영상처럼 실을 감아 여섯 개에서 여덟 개의 포인트를 만들어줍니다. 실을 감을 때 팽팽하게 잡아당겨야 예쁜 모양이 나옵니다. 링을 감아 매듭지어 고정합니다. 실을 당겨진 모습으로 꼭지점을 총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만들어줍니다. 여섯 개에서 여덟 개의 꼭지점을 만들고 나면 시작실과 만나게 됩니다. 매듭 지어줍니다. 다섯 번째로 첫 번째 실을 다 감으면 첫 번째로 감은 실의 중간 지점에 두 번째 실을 감아줍니다. 처음 꼭지점을 만들던 실로 각 변의 가운데를 한번 엮어줍니다. 총 여섯 개의 변을 엮어주면 다시 시작실과 만납니다.
매듭 지어줍니다. 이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. 동일한 방식으로 중앙 지점에서 묶어줍니다. 계속해서 엮어줍니다. 다양한 실 연결 방법을 찾아 만들어 봅시다. 여섯 번째로 실을 다 감을 때쯤 실에 비즈를 넣고 매듭지어 마무리합니다. 작은 링에도 같은 방법으로 실을 감아 큰 링과 같이 만들어줍니다. 매듭 지어줍니다. 일곱 번째로 작은 링에 실을 감고 비즈를 넣은 뒤 큰 링과 연결하여 매듭 짓습니다.
여덟 번째로 깃털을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겹쳐줍니다. 얇은 끈으로 묶어줍니다. 비즈를 끼워 고정합니다. 아홉 번째로 깃털 세 개에서 다섯 개를 끈 중간 부분에 묶어 연결합니다. 비즈를 끼워 고정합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깃털끈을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만들어줍니다. 열 번째로 큰 링과 작은 링에 엘이디를 감아주고 깃털로 장식하면 완성됩니다. 깃털로 장식하면 완성됩니다. 엘이디의 스위치를 누르면 불빛이 빛납니다. 벽에 드림캐쳐를 걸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불빛 엘이디 깃털 드림캐쳐가 완성되었습니다. 엘이디를 한번 누르면 빠르게 깜빡입니다. 두 번 누르면 천천히 깜빡입니다. 세 번 누르면 엘이디 불빛이 고정됩니다.
네 번 누르면 엘이디가 꺼집니다. 어둠 속에 드림캐쳐가 환하게 빛납니다.